자, 반갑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이 땅에 다 살리는 그런 복음 서밋 되게 하시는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정말 여러분의 또 경제까지도 서밋 되게 하셔서 다 살리게 하는 정말 그런 빛의 경제 서밋 되게 하는 그런 또 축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칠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남자만 4,000명이 배불리 먹고 남은 광주리가 7광주리라 했습니다. 놀랍죠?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찾아내야 할 또 하나님의 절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는 겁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복음은 서밋이다. 또 복음은 업의 서밋이기도 하다. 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나와 업을 하나님 나라를 위한 서밋 되게 하십니다. 큰 은혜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 증거, 복음으로 내가 치유되고 회복되면 나는 다 살릴 수 있는 복음 서밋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셉 등 일곱 렘넌트들, 초대교회 그 중요한 그 사도들과 이 중직자들 다 그 축복을 누렸잖아요. 그 증거 아닙니까? 또 복음 가진 내 업이 다 살리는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구약엔 오바댜, 그렇죠? 신약엔 여러 사람들 있는 중에 로마서 16장에 보동식, 여기 중직자 사람 뵈비, 동역자인 브리실라와 아굴라 그 두 부부죠. 또 식주인 가이오와 그 팀이 있죠. 그렇죠? 이 사람들이 그 증인들 아닙니까? 그래서 복음 가진 자는 또 복음 가진 자의 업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게 되면 영원한 서밋 됩니다. 어느 정도 기념비를 남길 만큼. 그래서 제가 이제 렘넌트들에게 1000명 축복을 이렇게 이제 전달을 했습니다. 세 가지 기념비를 남기고 가라. 쉬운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쉽습니다. 왜? 그게 하나님의 뜻과 소원이니까. 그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복음과 복음운동의 절대 가치를 발견, 거기에 방향 맞추면 누리면서 그 서밋 자리로 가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될 것인데 누리면서.
그래서 광야교회도요, 그 힘든 가운데도 그 하나님의 뜻과 소원이 뭔지를 알고 거기에 다 방향 맞추어서요, 인도를 받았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대표적으로 여호수아, 갈렙, 기생 라합, 그들이 서밋 자리로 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다시 말합니다. 복음은 서밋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나를 서밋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서밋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은 나의 업을 서밋되게 하십니다. 쉽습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 있으면 그 자리로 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 사람의 업도 다 살리는 서밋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복음 안에서 응답받은 그 재물이 뭐겠냐고요. 한마디로 그게 다 살리는 빛의 경제 아닙니까? 그것을 복음 서밋 경제라 합니다. 자, 그 경제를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되겠습니까? 내 썩어질 육신을 위하여 땅에 쌓아두면 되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여러분, 복음은 나를 서밋되게 하는 겁니다. 복음은 나의 업을 서밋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겁니다. 그러니까 내 업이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을 때 복음이 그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내 업을 서밋되게 하신다니까요. 맞아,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그 나라를 일을 위해서 쓰시고 부어주셔서 축복해 줬는데 그것이 아까워가지고 성령을 속이고 감추었다가 쌍미 비극을 맞았던 사람 있잖아요. 누굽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정말 진짜 기념비적인 기록을 남겨놓고 갔어요. 저렇게 하면 저리 된다는. 하여튼요, 여러분은 복음 서밋입니다. 당연히 여러분의 업도 살리는 서밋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업을 복음 운동에 축복하신 겁니다. 계속 축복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재물은 나를 위해 땅에 쌓아두는 게 절대 아닌 겁니다.
아닌 거예요, 그건. 그래서 마태복음 6장 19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복음을 놓고 정말 자기 생명까지도 서밋답게 올인된 그 서밋의 삶을 산 사람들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 인생 자체가 완전 서밋 삶을 누리고 갔잖아요. 그리고 그런 기념비를 또 남겨놓고 우리로 하여금 그 소망을 가지고 그 꿈과 비전을 가지고 또 거기에 도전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축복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 목사님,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내 재산 투자해서 이익 남겨가지고 내 금고에 쌓아두는 건데 무슨 그런 말이 있습니까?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건 미안하지만 복음 아닙니다. 여러분, 복음은 나를 참된 서밋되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은 내 업을 참된 서밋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뭐 하려고? 내 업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 쓰시려고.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15장 32절 37절 쭉 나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이제 산상 집회를 지금 여신 겁니다. 그 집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사흘이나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뭐 더운 날 아닙니까? 그러니까 많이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져온 거 다 먹고 이제 먹을 게 다 떨어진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이제 집회는 끝났는데 저들이 가다가 이게 지금 기진맥진해서 쓰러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냐 그 말이요. 그런데 그때 33절 제자들이 이렇게 이제 하문을 합니다. 이르되 광야에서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34절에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이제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복음이신 예수께서 그 능력으로 축복하시니까 끝나더라 그 말이에요. 자, 어떻게 됐다고요? 남자만 4,000명. 그러면 곱하기 4 한번 해보십시다. 4, 40, 최소한 16,000명. 이 16,000여 명이 먹고 남은 것이 일곱 광주리라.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요, 무슨 말입니까? 진짜 복음을 위해 여러분들이 정말로 헌신하게 되어지면 복음 능력이 여러분의 업을 이렇게 축복하셔서 서밋 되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야말로 수천 배, 수만 배도 더 남기게 하십니다. 한마디로 온 교회와 시대를 살리고도 남을 만큼 설악산 RUTC, 이은의 성막의 뜰 설악산 RUTC를 건축하고 거기에 담겨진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과 주의 종들을 살려내고 그들을 통해서 시대를 살려낼 만큼 하나님께서 남기고도 쓰고 남을 만큼 역사하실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맞습니까? 본문에 다 먹이고 배불리 먹이고 일곱 광주리나 남았다고 나와 있잖아요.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단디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일곱 광주리 남았는데 그것이 누구 것이 돼야 되겠습니까? 아니 목사님, 당연히 700년 내놓은 사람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야 맞습니다. 그런데 좀 더 깊이 묵상해 보세요. 그것을 내 것으로 취하는 게 그게 옳은 것인지 복음을 위한 것인지. 아, 이건 복음을 위한 것이 아니구나. 이건 복음이 아닌 것이구나. 그 답이 나올 것입니다. 분명히 나와요. 그런데요, 대부분의 성도들 다 그렇게 알고 있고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목사님들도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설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먹고 남은 일곱 광주리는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내놓은 사람 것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700리어를 내놓았는데 7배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다 이렇게 설교해요. 나도 옛날에 그랬어요. 복음 몰랐을 때. 왜? 그래야 헌금하니까. 아, 그래야 내놓을 거 아닙니까?
완전 인본주의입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그건 복음 아닙니다. 복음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런 설교, 그런 가르침은 종교입니다. 아, 그렇잖아요. 아, 나 복 받으려고 나를 위해 하나님에게 투자하게 만들고, 또 그래서 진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위해서 그런 절대 가치 있는 헌신하는 게 아니라 또 그렇게 배운 사람은 그렇게 또 투자 이제 하거든. 헌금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투자해. 그런데요, 헌금이 안 되는 분은 그렇게 투자라도 하세요. 사기당하고 도둑질당하고 망할 때 말고 하나님 나라에 투자해 보세요. 그러면 경제 응답이라도 받아서요, 밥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게 됩니다. 그것도 또 안 돼. 쓸데없는 데다 투자해서 다 망해버리고. 자, 중요한 건 그건 아니잖아요. 또 문제는 그렇게 받아간 사람, 그런 그런 어떤 종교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미 그 투자 대가를 땅의 것으로 받아버렸어요. 그것은 끝입니다. 끝 아닙니까? 지가 원하는 대로 받았으니까. 그런데 여러분요, 복음과 복음도의 절대 가치를 발견하고요, 거기에 참된 게 헌신한 사람은 그 결과가 다르다니까요. 영원한 기념비적 증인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드린 그 작은 헌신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절대적 복음이 증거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작은 헌신이 교회와 주의 종들을 살리고요, 전도자들과 후대들까지 한마디로 세계 복음화의 중요한 밑거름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가 있어요? 그 증거. 그게 성경에 나와서 성경에 수많은 하나님 앞에 헌신자들의 그 헌신자들의 그 인생이 그들의 남겨한 작품들의 증거 아닙니까? 또 사도행전 2장 43절 45절에도 보면 마가다락방 교회에 3,000 제자가 막 일어나고 했어요. 그런데 당장 먹을 게 없는 겁니다. 왜? 당시 예수 믿으면요, 유대 교회와 그 유대 사회에서 출교당하고 출회당했습니다. 심지어 투옥시키고요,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당장에 있는 거 다 이렇게 먹고 나면 어디서 더 이상 생산할 수가 없어요. 교회 재정 문제도 발생하고 먹고 살기도 힘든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거 어떻게, 그럼 다 망해야 됩니까? 그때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지금 한마디로 우리 이제 미션을 위해서 우리가 공동체 생활하고 있잖아요. 여기 지금 공동체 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다 오직 그거 하나 붙잡고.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네 것 내 것 가리면서 그게 아니고 서로 통용하고, 우리 제자들 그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그때그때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이렇게 나눠주며, 이리 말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복음은 서밋인데. 할렐루야. 자, 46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아홉 가지 보좌에 이 축복의 역사가 막 터져버린 겁니다. 3시대를 열어갈 만큼. 마지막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또 나와요. 사도행전 4장 34절 37절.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왜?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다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을 발 앞에 두매. 목사님 발 앞에 갖다 주고, 목사님 진짜 이 복음운동을 위해서 마음껏 쓰십시오. 사도들 발 앞에 두매 저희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 주미러라. 마지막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그 헌신이 어떤 결과로 나타났습니까? 사도행전 5장 40절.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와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 모두 복음으로 치유받고요. 진짜 회복되고요. 서밋으로. 그래서 업을 통해 다 살린 빛의 경제 서밋 축복까지 받고 누리게 되시길, 그 책임으로 가게 되시길, 그 작품을 남기게 되시길 저는 축복합니다. 제가요, 히브리서 11장을 이렇게 전에 이렇게 쭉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 12절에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저 이 말씀 받고 그때 충격을 받았어요. 아, 한 사람. 그런데 여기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
아주 절대 불가능한 그 한 사람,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 이게 누구였냐? 바로 아브라함. 자, 그런데 왜 아브라함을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이라 했느냐? 여러분, 남자가 아무리 건강해도 100살쯤 되면 정자가 다 없어집니다. 정자가 다 없어졌어요. 없어져요. 그런데 이삭을 아브라함이 그 100살 때 잉태했잖아요. 100살 때. 그죠? 죽은 자와 전혀 불가능한 자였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니까 이렇게 되더라니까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 언약 잡은 아브라함에게 역사했어요. 절대 불가능한 자였었는데 하늘의 허단 별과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인지 잘 밝혀두시길 바랍니다. 희주는 깜빡깜빡 하지 말고 잘 밝혀두시길 바랍니다. 알았습니까? 예. 자, 그래서 여러분이 절대 불가능자였으나 복음이 여러분들을 복음 서밋되게 축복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는 업도 다 살리는 서밋 되게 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정말 여러분의 업을 내 어떤 의식주나 해결하는 방편으로, 아니면 내 후대를 위해서 뭔가 좀 이렇게 좀 남겨주고자 하는 그런 걸로 여러분요, 여기지 말고 진짜 다 살리는 빛의 경제 회복의 장이 되도록, 그 업이 되도록 기도하시라 그 말이에요. 그럼 진짜 기도가 뭐냐? 진짜 기도가 작은 물질이라도 그때그때 하나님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내놓고, 또 하나님은 응답 주시고, 또 여러분은 받아서 또 헌신하고, 또 하나님은 응답 주시고, 또 헌신하고, 결과 어떻게 되냐? 누가복음 19장 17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이제 어떤 말씀이 나왔냐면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리라. 한마디로 다 살리는 서밋 자리로 가게 하시더라 그 말이에요. 또 보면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4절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 천막업 했잖아요. 천막업. 그것도 로마에서 쫓겨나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자기들이 준 기능이 그거고, 그때 당시 천막업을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또 밥 먹고 살기도 좋고 하니까 그걸 한 겁니다. 근데 뭐 그렇게 시작한 것이 돈벌이가 얼마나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서 돈 버는 대로 족족 싹 다 긁어서 바울과 전도, 선교, 후대 사역하는데 다 헌신하잖아요. 바울에게. 다 이렇게 내놓잖아요. 그럼 하나님 또 어떻게 하셨어요? 또 주시고 또 내놓고. 자, 그래서 로마서 16장 3절에서 4절에 바울이 그들을 뭐라고 이렇게 변명을 지어줬습니까? 이 사람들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이라도 내어 놓았느니라. 동역자. 이 사람들은 어느 정도로 자기 목이라도 한 번 더 생을 걸고 싹 다 헌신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헐벗고 굶주렸습니까? 망했습니까? 목을 걸고 다 했다니까? 생을 세상 경제 논리로는 망하는 게 맞습니다. 자본주의 경제 논리로는 망하는 게 맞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 논리는 다른 수준의 논리입니다. 이야기 쉽게 표현하자면요, 하나님 나라 논리는요, 샘물 논리입니다. 샘물. 퍼 마시면 퍼 마실수록 더 시원한 샘물이 팔팔 콸콸콸콸 솟아나는 샘물 논리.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면 헌신할 수 있도록 더 하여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축복을 보고 누린 사람을 서밋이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 업을 보고 업의 서밋이다 그런 것입니다. 자, 복음은 나를 살리게 만드는 서밋 되게 하십니다. 또 복음은 내 업을 다 살리게 하는 업의 서밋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업이 다 살게 하는 서밋 되어지는 축복 제대로 회복하고 누리는 그 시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말 잘못 알아들으면 헌금하라는 말처럼 들려가지고 에이 또 은혜 안 됩니다. 그래도 왜 해야 되냐? 저는요, 해야 할 이유가 있고요. 제게는 또 하나의 원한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당연히 해야 됩니다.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밋의 축복을 누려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함께 1000명 미션을 받았잖아요. 설화산 RUTC형 교회당을 짓고, 그래서 설화산을 복음인재 뱅크로, 그래서 아월스 237 팀을 계속해서 확장시키고 일으켜서 전 세계 속에 RUTC를 깔아감으로 미래를 살려야 할 그 1000명 미션, 오늘을 살리고 미래를 살려야 할 그 1000명 미션. 그래서 저는 그 원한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녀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그때 하나님의 필요를 내 작은 것이라도 정말로 헌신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 축복을 누린 여러분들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예. 더 중요한 말씀들이 남아 있는데 내일 이어서 하겠습니다. 내일. 내일. 예. 내일 또 너무 중요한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복음 서밋답게 또 우리 업이 정말 다 살리는 그런 summit up으로 축복하셨는데 summit up으로 누릴 수 있는 정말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 오늘 주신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게 하시고 정말 이 말씀을 붙잡고 오직 오로지 속에 들어가서 실제로 작은 것부터 실제로 도전하고 싸움에 헌신해서 나의 응답으로 나의 축복으로 기념비적인 작품을 남기고 할 만큼 서밋 삶이 누려지게 하옵소서. 방해하는 모든 흑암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믿사오고 축복하며 그리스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